어려운 상황에서 좋은 결과가 사실 나오는 경우가 많다고요. 그러니까 오늘은 뭐 그렇게 무거운 얘기를 하려고 뵌 건 아니니까, 아까 제가 잠깐 들었던 음악 얘기를 보면, 제가 음악을 오늘 들었던 아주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정말 질리지 않고 듣는 음반인데요. 키스 자렛이라는 재즈 피아니스트가 75년에 녹음했던 라이브 앨범이 있어요. 그게 흰 자켓에 흑백으로 피아노 치는 고개 숙이고 있는 멋진 자켓을 가진, 저는 재즈 역사상 제일 멋진 자켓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데요. 쾰른 콘서트, 독일의 쾰른에서 했던 콘서트예요. 근데 굉장히 멋있어요. 한번 엄청나게 팔린 앨범이기도 하지만 대단히 수준 높죠. 이 키스 자렛이라는 피아니스트는 마일스 데이비스 중반 후반에 마일스 데이비스 quartet에서도 있었던 원래 정통 재즈를 하던 사람이고 그 이후에는 퓨전도 많이 했는데 이 사람은 특히 이런 그 콘서트를 할 때는 사전에 어떤 악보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 올라가서 그냥 쳐요. 그리고 재즈는 그게 가능합니다. 어차피 여러 가지 길들이 있기 때문에 대략의 흐름을 머릿속에 넣어놓고 나서 그냥 치는 거예요. 그게 충분히 가능한데 특히 이제 키스 자렛은 이걸 잘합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이걸 녹음할 당시에가 이게 이제 그 쾰른 오페라 하우스라는 데서 한 거였는데요. 제 기억이 맞다면 찾아볼까요, 한번? 아니, 뭐 틀려도 뭐 그냥 이해해 주십시오. 그냥 할게요. 그냥 얘기할게요. 근데 이제 이게 이 앨범이 17살짜리 여자 기획자가 과감하게 섭외한 거였어요. 그 여성, 이게 이름이 뭐였더라? 베라 브란데스인가? 뭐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걸로 유명해졌죠. 그 사람도. 근데 문제는, 이 키스 자렛이 보통 이런 거 할 때 그랜드 피아노를 쓰잖아요. 큰 거. 근데 이 사람들이 실수를 해가지고 그게 연습용 베이비 그랜드 이런 걸 갖다 놓은 거예요. 그런데다가 조율도 제대로 안 돼 있고 그리고 페달도 문제가 있고 이런 피아노를 갖다 놓은 거였어요. 근데 키스 자렛이 굉장히 깐깐한 사람인데 지금 살아있습니다. 아직 뭐 지금 나이가 좀 많지만 75년 당시에 전성기였죠. 그런데 이 사람이 피아노를, 그러니까 페달도 문제 있고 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 17살짜리 기획자가 아주 매달리고 매달리고 뭐 그래가지고 결국은 연주에 올라간 거예요. 근데 이 대단한 연주가 된 게 오히려 그러니까 피아노의 저음부가 문제가 있었어요. 건반에. 그러니까 저음부가 아니라 저음부가 해야 될 부분을 이걸 들어보면 중음부가 되게 많아요. 그런데다가 반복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좀 잘 소리 나고 자기가 보기에 맞는 것만 계속 반복해서 리듬처럼 때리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멋져요. 근데 제가 이거 드리고 그 생각한 이유가 뭐냐면 이게 좋은 여건이 아니라 정말 망했다 하는 때도 이렇게 어느 경우에는 의외에 이 보석같은 결과가 생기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낙심하지 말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